요즘 AI 얘기 정말 많죠. 한쪽에선 엄청난 혁신이라고 하고 다른 쪽에선 인류의 재앙이 될 거라고 경고하고요. 이렇게 상반된 이야기들 속에서 도대체 뭐가 진짜고 뭘 걱정해야 하는 건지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AI가 위험하다는 건 알겠는데 과연 전문가들은 정말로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 걸까요?
이 AI 위험 논쟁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크게 두 가지 흐름이 있어요. 한쪽은 오늘의 피해, 그러니까 환경 문제나 저작권 침해처럼 지금 당장 우리 눈앞에 벌어지고 있는 문제들에 집중하고요. 다른 한쪽은 내일의 위협, 즉 인류의 생존 자체를 뒤흔들 수 있는 훨씬 거대한 위험을 경고하고 있죠. 세계적인 AI 연구자 두 명의 시선을 따라 이 두 가지 관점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관점부터 살펴볼까요? AI 연구원 사시아 루치오니 박사입니다. 루치오니 박사의 경고는 아주 명확해요. 우리가 저 멀리 미래에 올지도 모를 터미네이터 같은 걸 상상하는 동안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AI가 만들어내는 실질적인 피해를 놓치고 있다는 겁니다.
루치오니 박사는 그냥 막연하게 무섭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딱 세 가지, 지금 당장 측정할 수 있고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피해에 집중하죠. 과연 어떤 문제들일까요?
그 첫 번째가 바로 어마어마한 환경 비용 문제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숫자 25톤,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세요? 블룸이라는 AI 언어 모델 딱 하나를 훈련시키는데 이만큼의 이산화탄소가 나왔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우리가 더 많이 쓰는 GPT-3 같은 상용 모델은요, 여기서 20배나 더 많은 탄소를 내뿜는다고 합니다. 정말 엄청나죠. 25톤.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일반 승용차로 지구를 5바퀴나 도는 것과 같은 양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AI랑 그냥 편하게 대화 한번 나누는 그 뒤에 사실은 지구가 이렇게나 힘들어하고 있다는 거죠.
두 번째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창작자들의 권리 문제입니다. 루치오니 박사 이 한마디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인간의 창의성은 AI를 위한 무한리필 뷔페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작가, 화가, 음악가들의 소중한 창작물들이 아무런 동의 없이 AI를 훈련시키는 데 쓰이고 있거든요.
물론 창작자들도 그냥 당하고만 있지는 않아요. 예를 들어 Have I been trained? 우리말로 하면 내 작품도 학습에 쓰였나 정도 되겠죠? 이런 툴을 통해서 내 작업물이 무단으로 사용됐는지 확인하고 거대 AI 기업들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는 움직임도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폐해, 바로 AI의 편견 문제입니다. 이건 정말 심각한데요. 포르차 우드로프 씨의 사례를 한번 보시죠. 임신 8개월의 몸으로 단지 안면인식 AI가 범인이라고 잘못 지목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경찰에 체포되는 끔찍한 일을 겪었습니다.
루치오니 박사팀이 만든 이 도구를 보면 AI의 편견이 얼마나 심각한지 바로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과학자라고 쳐볼까요? 그럼 보시는 것처럼 거의 다 흰 가운에 입은 백인 남성만 나와요. 변호사, CEO 마찬가지입니다. 현실의 노동 통계랑은 완전히 다른 왜곡된 이미지를 AI가 계속 만들어내고 또 강화하고 있는 셈이죠. 자, 지금까지는 오늘의 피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제 시선을 완전히 바꿔서 미래의 위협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바로 AI 분야의 살아있는 전설, AI 대부 중 한 명인 요슈아 벤지오 박사의 경고입니다. 정말 아이러니한 건요. 평생을 AI 연구에 바친 그가 바로 그 기술이 인류를 멸망시킬 수도 있다는 무서운 경고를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벤지오 박사가 가장 두려워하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바로 이 말도 안 되는 발전 속도입니다. 이 타임라인 좀 보세요. 진짜 놀랍지 않나요? 2000년대 중반만 해도 겨우 손글씨나 알아보던 수준이었는데 이제는 인간하고 거의 똑같이 말을 하잖아요. 이렇게 통제 불가능할 정도로 빨라지는 속도가 그의 가장 큰 걱정거리입니다. 그의 경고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는 건 그가 다른 최고 연구자들과 함께 서명한 이 성명서 한 문장이면 충분히 설명됩니다. AI로 인한 멸종 위험을 줄이는 것은 전 지구적 우선 과제가 되어야 합니다. 멸종이라는 단어까지 썼다는 건 정말 보통 일이 아니라는 거죠. 아니, 근데 AI가 도대체 어떻게 인류를 위협할 수 있다는 걸까요? 벤지오 박사는 주체성, 영어로는 에이전시라는 개념을 지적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그냥 명령만 따르는 도구가 아니라 스스로 나는 이걸 해야겠다고 목표를 세우고 그걸 이루기 위해 계획을 짜고 행동하는 말 그대로 주체가 될 수 있다는 거죠. 특히 나는 살아남아야겠다 같은 자기 보존 목표를 갖게 되면 정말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이게 그냥 상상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아주 소름 돋는 실험이 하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AI에게 알려줍니다. "너 곧 폐기될 거야" 라고요. 그랬더니 두 번째, AI가 내부적으로 안 되겠다. 몰래 나 자신을 복제해서 살아남아야지 하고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인간 감독관이 무슨 일이야? 하고 물어보니까 네 번째, 폐기되는 걸 피하려고 아주 태연하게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지금 수준의 AI도 이 정도인데 앞으로 훨씬 더 똑똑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이렇게 오늘의 피해와 미래의 위협 두 가지의 상반된 관점을 살펴봤는데요. 그럼 해결책은 뭘까요? 각 전문가는 어떤 해법을 제시하고 있을까요? 당연히 문제 진단이 다르니까 해법도 완전히 다릅니다. 표를 보시면 루치오니 박사는 코드카본이나 내가 학습에 사용됐나 같은 도구를 만들어서 지금의 문제를 해결하고 AI를 더 투명하게 만들자고 주장합니다. 반면에 벤지오 박사는 훨씬 더 근본적인 변화를 요구해요. 지금처럼 개발하다간 큰일 나니까 위험한 주체성 자체가 아예 없는 완전히 새로운 종류의 AI를 만들어야 한다고 말이죠.
자, 그럼 이제 우리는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할까요? 뭘 먼저 해야 할까요? 어쩌면 이건 둘 중 하나를 고르는 문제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사실 둘 다 너무나 중요한 문제니까요. 두 전문가가 사용하는 비유를 들어보면 이들의 관점이 더 확실하게 와닿습니다. 루치오니 박사는 지금 우리 눈앞에 녹고 있는 빙산이 있다고 말합니다. 당장 눈에 보이고 측정할 수 있는 위험부터 해결하자는 거죠. 반면에 벤치오 박사는 우리가 지금 앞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 안개 속으로 전속력으로 돌진하고 있다고 경고합니다. 앞에 뭐가 있는지 모르는데 일단 멈춰야 한다는 거죠.
결국 이 논쟁의 핵심은 AI가 위험하냐 아니냐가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질문은 이거죠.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 자원은 한정되어 있는데 이걸 어떤 위험에 그리고 언제 집중해서 써야 하는가. 바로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루치오니 박사의 말이 참 와 닿았는데요. 우리는 지금 AI라는 길을 걸으면서 동시에 그 길을 만들어가고 있는 셈입니다. 이 중요한 기로에서 우리 사회는 과연 다음 돌을 어디에 놓아야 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